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은 이제 최근 방송에서도 그렇고 뭐 다른 곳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해킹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 이제 OTP를 걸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최근에 이제 모르는 사람이 내 아이디 들어와서 있는 다이아를 전부 이제 루비로 바꾸고 자기 계정으로 템을 올려가지고 사게 한 다음에 싹 털어가는 수법으로 지금 해킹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해요. 저도 그래서 지금 OTP를 걸어둔 상태인데 OTP를 늦게 걸었으면은 저도 해킹을 당할 뻔 했었거든요. 1월 29일날 한번, 그리고 2월 1일날에 한번 해가지고 총 두 번을 제 아이디로 접속 시도를 했는데, IP를 보면은 저는 이제 14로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로그인을 시도한 아이디는 121로 시작을 하더라고요. 이게 회사 측에서 뭐 고정 PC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주거나 그러면 이제 해킹이나 이런 걸 당할 일이 많이 없을 텐데, 그런 시스템이 지금 아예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해킹 관련된 사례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 확실한 건 OTP를 거니까 해킹을 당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원래 보통 게임에서 OTP를 걸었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계정이 털리게 되면은 회사 측에서 복구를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니, 제가 게임을 하면서 해킹에 대한 두려움을 느껴본 적이 거의 없었는데, 언디셈버에서 이제 방송할 때마다 계속해서 뭐 해킹을 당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셔가지고, 이거는 회사 측에서 어떤 시스템을 좀 구축을 해서 해킹을 좀 방지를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OTP 안 거신 분들 중에 아직 뭐 해킹을 안 당하신 분들이라면은 이번 영상을 통해서 OTP를 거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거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자면은, 여긴 이제 플로우 공식 홈페이지인데 언디셈버 사이트 들어가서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위쪽에 보면은 고객센터라고 하는 탭이 있는데, 고객센터에 들어가신 다음에 보안센터에 들어가면은 아마 이제 여러분들은 로그인을 하라고 나올 거예요. 저는 이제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뭐 로그인을 하라고는 안 뜨고 있는데, 비밀번호 변경이랑 OTP 설정이 있는데, OTP 설정을 하시기 전에 비밀번호도 한번 변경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밀번호를 변경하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OTP 설정을 눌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OTP 일회용 비밀번호 설정을 통해 안전하게 라인게임즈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라고 이제 써 있습니다. 이제 여기 아래 보시면 OTP 서비스 해제하기라는 게 뜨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OTP 서비스를 이미 신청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뜨지만, 여러분들이라면 이제 신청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해제하기가 안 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청을 하시고 핸드폰으로 이제 플로우 어플을 깔으셔서 OTP 신청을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로그인할 때마다 OTP 관련된 게 나오고, 플로우 어플을 들어가서 이제 OTP 번호를 치면은 게임에 접속을 할 수가 있고요. OTP 이외에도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뭐 지정 PC, 지정된 PC에서만 플레이하고 나머지는 게임을 못하게끔 그런 시스템이나 해외 IP 뭐 차단이라던가 그런 식의 좀 어떤 시스템이 좀 마련이 돼야지 다른 유저분들이 조금 더 게임을 원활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사실 해킹을 당해서 유저가 이제 게임을 접게 되면은, 빠져나가게 되면은 결국 회사만 손해이기 때문에 이거는 회사가 잘 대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OTP를 안 거신 분들은 꼭 OTP를 걸어서 해킹을 좀 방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OTP를 안 걸고 해킹을 당하면 아마도 제 기억으로는 다른 게임에서는 복구를 해준 사례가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해킹한 놈들 진짜 더럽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짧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